거리 공연의 감동, 예술의 열정이 다시 한번 레드로드를 뜨겁게 달굽니다. 오는 6월 21일 토요일 레드로드 R6 구간에서 2025 레드로드 버스커 대회가 열립니다. 이번 대회는 전국 최고의 거리 예술가들을 발굴하고 거리예술 문화를 널리 알리고자 마련됐는데요. 음악, 춤, 마술 퍼포먼스 등 장르를 불문하고 거리 공연에 자신 있는 개인 또는 팀이라면 누구든 참가할 수 있습니다. 단 19세 이상부터 가능해요. 예선을 통과한 총 8팀은 본선 무대에서 직접 공연을 펼치게 되며 현장에서 탄생하는 생생한 퍼포먼스를 관객들과 함께 나누게 되는데요. 총 상금은 무려 2,500만 원, 대상 수상자에게는 상금 1,000만 원이 수여되고요. 그 외에도 최우수상, 우수상 등 다양한 부문 시상이 준비돼 있어요. 뿐만 아니라 수상자들은 마포구 주요 문화행사에 초청될 기회도 얻게 되고 레드로드 거리 공연 우선 등록 혜택도 제공될 예정입니다. 참가 신청은 오는 6월 1일부터 7일까지 온라인으로 가능하고요. 보다 자세한 내용은 마포구 관광정책과로 문의하시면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열정과 끼 넘치는 거리예술가 여러분의 많은 관심 바랍니다.